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로 살펴볼 어, 종목들은 어, 이노인스트루먼트 그리고 링네트입니다. 두 종목 모두 처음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요. 음, 전체적으로 뭐 일단은 보면서 얘기를 하죠. 어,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음, 먼저 이노인스트루먼트입니다. 자, 얘 같은 경우 처음 소개를 하는, 하는 종목이다 보니까 어, 일단 짝대기부터 한번 일단 끄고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보겠습니다. 먼저 아랫단을 얘기하기 위해서는 요거를 좀 당겨 놓고요. 요렇게 아랫단을 얘기하기 위해서는 어, 요 자리도 일단 하나 보이겠고요. 그 다음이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올라가라, 올라가라, 올라가라. 요 정도 하죠. 그냥 요 정도. <laughs> 그리고 요 정도. 그리고 위로. 이게 되게 촘촘해 보이는데 이렇게 하니까 촘촘한 건 아닙니다. 촘촘한 건 아닌데 어, 위로 보니까 좀 좁혀서 보니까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거죠. 자, 일단 요거하고 하나 더 꺼볼게요. 지금 이런 차트들 같은 경우는 이런 게 꼭 필요하죠. 보시면 아주 신기할 정도로 딱 맞아 떨어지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보시면 여길 기준으로 여기, 그리고 여기는 지금 못 미쳤는데 요 자리, 여기도 약간 못 미쳤고 지금 오늘 요렇게 지금 딱 걸려 있죠. 자, 이렇게 보면요. 음, 일단 자, 오늘 사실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어, 상승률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상당히 좋았는데 이제 문제는 위로 지금 이 자리들이 사실 좀 굉장히 강한 어, 저항대를 앞두고 있다. 강한 저항대를 앞두고 있다. 여기 한 삼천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강한 저항대를 앞두고 있다. 이 부분이 지금 일단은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얘도 조금 더 올라가야 되겠네요. 쭉, 쭉 줄이다 보니까 지금 좀 이런 부분이 나왔는데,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음, 현재 지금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는 입장에서 놓고 보면요, 요렇게 지금 만들어가고 있어요. 요렇게 지금 저점을 조금씩 높이면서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어, 올릴 때는 어느 정도, 어, 장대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요때까지만 해도 거래량이 별로 나오질 않았잖아요. 나오질 않았고 요때부터 이제 거래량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을 했던 부분인데, 일단, 어, 제가 보는 시각에선 이제 시작하는 그림이 아닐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시작한다는 개념은요, 이제부터, 음, 요 자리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이 작업을 시작하게 되면 최소한 몇 개월에서 어, 뭐 일 년 이상 걸릴 수도 있어요. 이제 시작한다라는 개념입니다. 이제 그 부분을, 어, 잘못 이해하시고, 아, 이제부터 출발하는 시작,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그냥 덮어놓고, 어, 이 매수를 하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지금 매수를 하시면 고생을 많이 하실 종목이에요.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 현재 분위기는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음, 이렇게 만들었다가 다시 내려와야, 내려왔다가 가야 할 것 같아요. 위로는 지금 한 삼천육백 원도 자리가 보이고요. 뭐, 어, 사천 원 자리에서도 하나 보입니다. 그러니까 올라갈 수 있는 자리는 많이 남아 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백이십일 선, 육십일 선 이게 지금 거꾸로 들어와 있잖아요. 역배열이잖아요. 이십일 선 이렇게 지금 역배열돼 있잖아요. 이십일 선까지는 지금 잡아낸 상태고 백이십일 선까지 오늘까지 해서 잡아내기는 했습니다만, 그러면 이거보다 더한 장기 이평선, 중장기 이평선들은 다 지금 역배열로 들어와 있다는 얘기가 되잖아요. 뭐 안 봐도 비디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 때마다 두드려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더군다나 이게 추세 저항선까지 지금 같이 들어와 있잖아요. 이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보는 선에서는 삼천 원, 오버슈팅 나오면 한 삼천백 원 정도까지가, 어, 요번 이 상승에서의 어떤, 음, 오버슈팅 자리 정도로 보여지고, 그 이후에 한번 내려갔다 와야 한다. 얘도 지금 파미셀 제가 며칠째 계속 내려갔다 와야 된다, 구천구백 원 못 넘는다 그 말씀 드렸던 거하고 비슷한 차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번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가, 내려갔다 와야 되는데, 내려갔다 올 때 그 내려가는 자리가 어디까지 내려가야 가야 되느냐가 중요한데요. 만약에 한 삼천 원까지를 찍는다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놓고 보면, 음, 한 요 정도까지 찍어주면, 요거, 요거보다 조금 더 내려와도 되겠네요. 한 이천 원 정도까지 찍어줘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한, 아, 이천 원까지는 안 되겠네요. 한 요 정도예요. 이천이백 원. 이천이백 원 정도 라인까지는 내려온다 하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러면 아주 그림이 더 좋아지고요. 요게 내려온다 하더라도 거의 뭐 여기 뭐 천팔백 원대까지 내려온다 하더라도, 어, 이 그림은 이제 시작하는 그림이기 때문에 그 과정상에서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종목을 이렇게 보실 때 음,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오면 끝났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어, 눈에 보이지 않게 계속 작업을, 어, 꽤 오랜 기간 동안 기간 조정, 가격 조정 해가면서 만들어갑니다. 만들어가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응축, 에너지 응축력이 강해지기 때문에 나중에, 어, 이게 올라갈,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그 힘을 더욱더 크게 발휘할 수 있게 되겠죠. 지금은 이제 시작 단계에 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게 보실 상황은 아닌 것 같다. 안전하게 가는 게 맞을 것 같다. 일단은, 어, 제가 볼 때는 삼천 원에서 삼천백 원. 어, 밑으로는 이천이백 원. 내일 일단 가장 좋은 그림은 이걸 한번 넘어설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을 만한 가장 좋은 자리는 이천육백 원 정도, 이천육백삼십 원, 이천육백삼십 원 위에서 저가를 형성하고 위로 올린다면, 어, 한번 올라갔다 올 수 있습니다. overshooting이 제법 괜찮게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그러나 결국은 못 올라간다. 더 이상은. 이 자리가 일단 한계다. 삼천 원, 삼천백 원. overshooting으로 올라갔다 내려오는 그 상황까지 감안을 하더라도 뭐 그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밑으로는 일단은, 어, 이천사백팔십 원 정도까지는 내려와도, 어, 이 캔들에 대한 의미는 전혀 훼손하지 않는다. 지금 이 캔들이 거래량 실은 지금 장대 양봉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의미를 갖고 있잖아요. 그 의미를 그대로 유지시켜 나가려고 하면, 어, 이천사백팔십 원, 구십 원 요 정도 라인까지만 깨지 않으면, 어, 저점으로 깨지 않으면, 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 이 자리를 깨면 제가 볼 때는 이천이백 원 밑으로를 봐야 되는 상황이고, 이천이백 원이나 이천이백육십 원이나 아니면 이천이백 원 밑을 한번 봐야 되는 상황이고, 이 자리만 유지를 해준다라고 한다면 일단 이 위에서 놀면서 한 번의 기회를 더 볼 수 있는 상황이다. 아, 그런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주봉도 지금 그림을 잘 만들어 가고 있어요. 근데 진짜 그동안 흘러내려왔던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천십팔 년 일월 이일, 일월부터 고점 찍고 그때부터 밀린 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 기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어휴, 그게 아니라 이천십칠 년부터네요. 이천십칠 년부터 밀렸던 이 그림이 있기 때문에 이걸 한 번에 이게 뒤집는다라는 건 여간해서 쉬운 일은 아니다. 일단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요 자리가 지금 일단 저항이 되겠죠. 이천팔백 원짜리 월봉상으로 보면 overshooting으로는 여기까지도 나올 수 있어요. 삼천팔백 원까지도 overshooting 나와도 문제가 안 돼요. 이거, 이것처럼 이렇게 overshooting 나올 수 있습니다. 나올 수 있으나, 어, 몸통으로 올라가기는 어, 쉽지 않다. 지금까지 이만큼 올라온 것만 해도 상당하다. 이거 잘못하면 몸통을 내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 물론 내준다고 나쁜 그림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 지금 작업을 잘하고 있는 거니까 이거는.
단지 스윙의 시각에서 놓고 봤었을 때 지금은 조금 조심해야 될 구간까지 왔다. 보유자분들이라면. 분봉 흐름은 괜찮습니다. 분봉 흐름은 괜찮은데 나쁘진 않은데 한번 내려갔다 와야 될 것 같은 제가 보는 시각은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 봐, 살펴볼 종목은 링네트입니다. 링링링네트. 와, 변동성 상당하죠? 이게 지금 박스권 구간에 있다가 어, 하단 부분 한번 이 이탈한 상태에서 양봉 만들고, 그러니까 반등 캔들을 만든 거죠. 만들어 놓고 지금 슈팅이 지금 이틀 연속 나온 건데, 자, 얘도 뭐 처음 하는 종목이니까 일단 사랑의 짝대기부터 한번 긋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 라인 하나 잡히겠죠. 요 라인 하나 잡힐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이 요 정도 라인도 하나 잡히겠죠. 여기도 하나 보일 것 같고요. 그 다음 요 자리도 하나 있고요. 지금 요 자리도 하나 있고, 어, 위로는 요 자리가 지금 하나 또 있네요. 어우구, 여기는 쉽지는 않겠네요. 자, 보겠습니다. 일단 큰 틀에서 보면 삼천구백구십 원, 사천 원이죠. 사천 원에서 사천구백 원까지의 이 박스권 흐름이잖아요. 지금 계속 이랬다가 지금 현재 이 자리를 요번 최근 시장의 어, 흐름과 함께 한번 이탈을 했다가 위로 지금 끄집어 올려주는 그림인데, 아래꼬리, 윗꼬리를 이렇게 길게 달고 갭으로 띄운 다음에 지금 또 올려치고 또 윗꼬리가 나왔습니다. 어, 나쁜 그림은 아닌데, 길게 보면 나쁜 그림은 아닌데 일단은 조금은 어, 힘은 지금 상당합니다. 힘은 상당한데 어, 조금은 음, 이렇게 막 팍 치고 갈 수 있는 그림이라고 하기에는 어, 조금은 껄쩍지근합니다. <laughs> 일단 지금 현재 상황은. 음, 내일 그림은 사천삼백 원 일단 내주지 않으면 괜찮다. 아랫꼬리는 사천삼백 원. 그리고 위로 올라가는 그림에서 어, 윗꼬리로는 오버슈팅이 나올 수 있겠으나 이 사천구백 원짜리는 사천구백 원짜리는 어, 상당히 저항이 두텁다. 어지간한 거래량으로 한 번의 돌파가 안 될 가능성이 높다. 일단은 어, 거래량 지금 이렇게 터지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기대를 해볼 수는 있는데요. 음, 이런 거래량이 또 나온다면 여기 돌파도 한번 시도를 해볼 수 있습니다. 쉽지는 않아요. 여기가 지금 매물이 엄청나게 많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쉽지는 않습니다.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상당히 어, 강한 저항이다. 사천구백 원은. 어, 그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자리를 넘기게 되면 어, 이거 넘어가게 되면 거래량 만약에 돌파해서 이거 넘어가게 되면 이것도 넘깁니다. 그때는 이것도 넘어갈 수 있는데 일단은 지금 요번에 이걸 넘길 수 있을지 여부는 글쎄요, 뭐 일단 한번 더 가, 살짝 밀렸다가 요렇게 올라갔다가 요 자리를 한번 요렇게 주고 다시 한번 올리는 그림이 나온다면 어, 가능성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지금 테마를 조금 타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가능성이 없지는 않는데 한번 내려갔다 오는 게 좀 더 멀리 갈 수 있다. 지금 다이렉트로 이걸 뚫게 되면 이것 바로 돌파는 어려울 거고요. 그러면 조금 더 내려갔다 와야 될 상황이고, 어, 여기서 한번 맞고 내려갔다가 이렇게 온다면 얘를 돌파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에너지를 가지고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아래로는 일단 뭐 크게 걱정스럽진 않은데 일단 사천삼백 원 라인이 일 차적인 지지 라인이다. 어, 요 라인이 깨지게 된다면 사실 사천 원을 봐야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어, 현재 그림으로 봐서는 그렇게 보이지는 않고요. 일단은, 어, 요 안에서 아직은 어, 요 안에서 놀 가능성 또는 여기서 놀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인다. 사천오백 원대에서 놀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이긴 한다. 뭐 그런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주봉상으로 굉장히 그림이 음, 괜찮습니다. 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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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건 아닌데 그냥 괜찮습니다. 그리, 그림 괜찮고요. 이제 만들어가는 개념에서 놓고 보면 상당히 좋은 그림. 어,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요번 주 뭐 윗꼬리를 조금만 더 잡고 마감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사천오백 원 위에서 마감만 해준다라고 해도 상당히 괜찮은 그림이 나올 것 같고요. 다음 주는 이 자리를 돌파하느냐 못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겠네요. 그러면 요 자리 돌파가 안 되면 또 한번 내려갔다 와야 되는 것이고, 요 자리가 돌파가 된다면, 어, 요것도 돌파를 충분히 해볼 수 있는 그림, 요거 자리도 돌파가 가능할 수 있는 그림, 이렇게 갈 수도 있겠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월봉상으로도 아직 뭐 월봉은 뭐 논할 단계는 아닙니다만 현재 그림으로는 아주 좋죠. 어, 거래량 지금 동반해서 위로 올리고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좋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분봉 흐름도, 어, 상당히 좋습니다. 어제 그림도 또 오후장에서 뭐 괜찮았고, 여기 뭐 나온 게 별로 없어요. 그렇게 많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도 그렇게 좋았겠지만, 음, 이것도 뭐 크게 걱정스러운 정도의 상황이 아니고요. 어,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분봉 흐름 괜찮습니다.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어, 이것도 삼십 분봉 한번 볼까요? 삼십 분봉을 보면 어, 삼 분봉보다는 별로 좋진 않네요. 삼 분봉보다는 좋지 않은데 그래도, 어, 수급상의 흐름으로 봐서는 괜찮아 보입니다. 수급상 흐름으로는 음, 요게 지금 다시 이렇게 올리게 되면 일 차적으로 요 자리 또 한번 저항이 있겠습니다만 요 돌파 여부가 분봉상으로는 중요하겠네요. 사천구백사십 원 요 돌파 여부가 중요할 수 있다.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일봉상에서 사천구백 원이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이 자리를 뚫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overshooting 나와서 요걸 뚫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뚫어주면 상당히 좋은 거고요. 근데 요번 주 돌파보다는 다음 주 돌파가 조금 더 나을 수 있겠다. 뭐 그런 정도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링네트 괜찮습니다.
자, 오늘은 어, 이노인스트루먼트와 링네트 두 종목 말씀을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마칩니다.